경기 시작 휘슬이 울렸습니다. 가슴으로 떨굽니다. 기회를 보는 룬데크방. 네, 여기서 공 가져옵니다. 과격한 몸싸움. 아, 네. 자, 엉켜붙습니다. 네, 클리어했죠. 뒤에서 달려 들어옵니다. 날렸습니다. 골! 멋진 골입니다.
놀랍습니다. 놀라워요.
전반 얼마 지나지 않은 상황. 잉글랜드 원정 경기에서 선제골. 잉글랜드 일찌감치 한 골을 먼저 넣었습니다.
상대방이 아직 몸이 덜 풀린 것 같아요. 하지만 아직 시간 충분합니다. 서두를 필요 없습니다.
빨리 같이 붙어줘야죠. 공간 열렸습니다. 슛!
아쉬움이 남습니다.
집중도가 떨어지죠. 슛 연습을 더 해줘야 되겠어요.
낮게 빠르찬 슈팅이 낮은 포복처럼 잘 날아가는데 아쉽습니다.
리세 잘 겨냥해 날린 슛 좋았습니다. 네, 오른쪽. 네, 계속되는 경합. 잉글랜드 현재 한 골 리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축구 종주국의 자존심을 지키고 싶다. 잉글랜드. 패스를 연결시킵니다. 뒤에서 수비 들어옵니다. 존 테리, 제라드. 자, 오른쪽으로 가볍게. 아, 어떻게 처리할까요? 네, 간신히 막아냈습니다. 위험했죠? 자, 시계 이제 30분을 지나고 있습니다. 볼터치가 계속 이어지고 있죠? 자, 드리블 이어집니다. 슛! 아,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? 노골입니다.
1대1 찬스. 슈팅을 약간 서두른 듯한 느낌이 듭니다.
잉글랜드, 네, 크지는 않지만 한 골의 점수차가 있습니다. 자, 왼쪽으로 가볍게. 자, 양 선수 치열합니다. 노립니다. 슛! 잉글랜드 기회를 놓쳤습니다.
잉글랜드 현재 한 골 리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루니. 네, 계속되는 경합. 중거리 슛!
아, 예.
예, 저거죠. 자, 골키퍼 흠잡을 데 없이 잡아냅니다. 자, 패스 받는 호일란드. 아, 네. 자, 엉켜붙습니다. 네, 빼냅니다. 대포. 전반전을 마칩니다. 자, 좀 전의 내용을 다시 한번 보면요. 전반 14분. 솔리. 자, 득점을 올리지 못했지만 슛 감각이 아주 좋았죠.
자, 득점으로 연결되지 못했습니다만 절호의 기회였죠. 자신의 골 결정력을
지금 후반전이 시작됐습니다. 하프타임에 선수를 교체하지는 않았습니다. 자, 좌측 공격해 들어갑니다. 뒤에서 달려 들어옵니다. 오른쪽으로 보냅니다. 일단 차단합니다. 아, 치열한 몸싸움. 볼 뒤로. 네, 클리어했죠. 아, 수비수의 활약에 막힙니다.
안정적인 수비입니다.
앞으로 밀어주고 처리합니다. 램파드. 자, 득점 기회 될 수 있는 지역까지 연결됐었는데요. 볼 받지 못했습니다. 네, 계속되는 경합. 자, 문전 노마크 기회. 코너킥 선언이네요. 자, 장신 선수를 찾아보죠.
선수들 집중할 필요가 있어요.
네, 볼 바깥으로 보냅니다. 자, 보십시오. 앞쪽에 3명 있습니다. 솔리. 측면 루트로 올립니다. 헤딩! 아, 이런. 노르웨이 크로스. 자, 그 다음 헤딩. 두 선수 멋진 공격 조합이었습니다.
좋았습니다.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는 공격이었네요. 전술적인 변화를 노리는 것 같은데 선수 교체입니다. 선수 교체로 뭔가 분위기 전환을 꾀해보는 것 같죠.
잉글랜드, 네, 크지는 않지만 한 골의 점수차가 있습니다. 앞쪽으로
네, 어떻게 처리할까요?
슛! 코너킥 선언, 공격이 계속됩니다.
차올리는 순간에 이미 자리를 잡고 있어야 되죠.
짧게 연결합니다.
좋습니다. 좋아요.
무실 슛! 잠시 후면 후반 30분. 잉글랜드 현재 한 골 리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이 상대팀 진영에서 공격의 마무리를 짓지 못하고 공격의 흐름이 끊어지고 있는데요.
네, 패스가 아주 좀 잘리는 그런 장면인데 이런 좀 정적인 플레이가 공격 흐름을 저해하고 있습니다.
레넌. 자, 왼쪽으로 뺍니다. 자, 크로스 정확한 선수대 올려줘야죠.
예, 여기 마크가 없는데요. 좋아요.
여기서 휘슬 울리며 파울입니다. 파울이 선언됐습니다. 예상했던 대로 두 팀 모두 멤버의 변화를 꾀합니다.
네, 오늘 골 넣은 선수 좋은 활약 보였지만 선수 보호하는 차원에서 일찌감치 교체를 시켜줍니다.
아주 좋은 위치에서 프리킥입니다. 크로스 왼쪽 빗나갑니다. 자, 이번 슛 정말 아쉬운 순간 아닙니까?
좋은 위치에서 슈팅까지 가져갔는데 아쉽게도 득점 올리는 데는 실패하고 맙니다.
잉글랜드, 네, 크지는 않지만 한 골의 점수차가 있습니다. 뒤에서 수비 들어옵니다. 우측 돌파에 들어갑니다. 레넌.
좋습니다.
중간에 슛!
골키퍼 놀라운 솜씨로 막아냈습니다.
베컴. 네, 장키의 오른발 슛이었. 경기 종료를 알리는 휘슬 크게 울렸습니다. 잉글랜드 한 골차 승리입니다. 잘 막아냈습니다. 결국 전반골이 결승골. 네, 오늘 경기 약간의 실력차가 있지 않았습니까?
잉글랜드 원하는 대로 경기를 잘 풀어나갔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
자, 오늘 중요한 장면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요. 전반 14분 솔리 좋은 흐름 속에 자, 멋진 슛이 나왔습니다.
벗어나긴 했습니다만 위치로 보면 100% 들어갔어야 되는 장면인데 슈탄 선수도 매우 아쉬워하네요.
오늘 경기의 포인트를 뽑아본다면요. 전반 8분 대포. 네, 이 기가 막힌 인터내셔널 컵 그룹 3.